안녕하세요, 뚜옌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방콕 대박 맛집 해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는데 거기 사장님이 연락이 오셨어요. 신메뉴가 나왔다고 시식 한번 해달라고 그래서 저녁은 니온에서 먹을 예정입니다. 우선 출발하겠습니다. 뿅! 옹완! 말레오레요. 또 왔어요, 니온. 맛있어들? 어? 전번에 먹었던 그 차. 그리고 이거는 차타이.
ชาไทย
태국 차래요.
จานจุ๊บหมามีหน่อยดิจุ๊บหมามีไงอ่ะจุ๊บก็บอกแม่ให้ซื้อของเล่นนะ
สั่งอะไรบ้างวัน
เสียนะ
ไม่ได้สั่ง 어?
แม่หนู
ไม่สั่งอะไร
มันไม่เป็น
ไม่เอาไม่เอา
คุณเปิ้ลคะ
ไม่เอาฟรี
คุณเปิ้ลจ๋าเก็บตังค์ด้วยนะไม่เอา ไม่เอา
ไม่เอา ไม่เอาไม่เอาไม่เอา
ไม่ค่ะขออนุญาตไม่เป็นไรค่ะเพราะว่าที่คุณไปลง YouTube ให้คนเกาหลีมาเยอะมากขอบคุณด้วยซ้ำใช่มากันเยอะน่ารักก็เลยบอกเออมาลองทาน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ไม่เป็นไรค่ะ
รอเอาปะก่อน
แม่หนูจะเอา
또 뭐가 왔다.
จะเอาน้ำ
저번에 먹었던 쭈꾸미 튀김. 그리고 이건 돼지고기 목살. 알라메.
อร่อยอร่อยมาก
아, 쭈꾸미 되게 맛있어요. 오늘 메뉴가 새로 나온 게 있다 그래서 사장님이 저랑 인스타 친구로 돼 있는데 신메뉴가 왔다고 연락이 왔어요.
ยินดีค่ะ
Main dish 왔어요. <laughs> 이게 신메뉴예요, 신메뉴. นี่ชื่ออะไร요?
ล็อบสเตอร์ผัดผงกะหรี่
별 특별한 이름은 아니고 팝콘커리인데 랍스터가 들어가서 랍스터 팝콘커리네요. 근데 랍스터 정말 크다. 아이비 얼굴 크기가 보통이 아니거든요. <laughs> 아이비 หน้าใหญ่ แต่ 랍스터 ใหญ่กว่า <laughs> 아들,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어?
ทำยังไงมันจะ สวยต้องทำยังไง
<laughs> 아이비 사진 찍어달래. 자, 다시 한번 사진. 하나, 하나, 둘, 셋. 맛은 뭐 제가 예상하기로는 팟퐁커리가 굉장히 맛있을 거고 <laughs> 랍스터가 또 굉장히 먹을 게 많을 거고, 저번에 먹어봤던 대로라면 뭐 어느 정도 예상은 돼요, 맛은. 맘마 먹고 또 뭐가 왔어요.
นี่เนื้อเป็น บะหมี่อร่อย
이번에는 이게 아마 똠랭일 거예요, 똠랭. 맛은 한국의 감자탕 맛이에요. 이것도 맛이 예상이 되기는 해요. 오늘 제가 주문을 안 했거든요. 사장님이 공짜라고 막 주시는데 공짜로 먹을 순 없고, 근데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좀 부담되기는 하네. 계산하려니까 <laughs> 우리가 시킨 것만 계산하고 싶은데 사장님이 막 알아서 막 갖다 주고 있어요, 지금. 아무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게 돼지 등뼈예요. 돼지 등뼈 그냥 삶은 건데 되게 시큼하면서 되게 매워요, 이거.
เอาใหม่ค่ะ เอาจานมาใหม่
매운 정도는 많이 맵게 해달라고 하면은 매운 정도는 조절할 수 있고, 이게 먹다가 느끼하면 이 등뼈 국물을 드시면 알싸하니 매콤하니 맛있어요. 속이 좀 느글느글한 게 풀어지는 느낌? 많이 먹으면 속이 좀 느글거리는데 그때 요 등뼈 국물 요거 드시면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아무튼 국물도 있어서 좋기는 하네요. 안에 뭐가 있지? 안에 면인가? 이것도 면이네. 나는 밥이랑 먹을 생각을 했더니 면이 들어있네. 이거는 딴 데서는 없는 메뉴예요. 이 집에서 새로 개발한 메뉴라고 하니까. อร่อยไหม
นี่อร่อยที่สุด
อร่อยที่สุด.
อร่อยมาก
이거 엄청 맛있대요. 이게 제일 맛있다는데. ร้านนี้อร่อยที่สุดนี่เหรอ 약간 볶음면? 먹어볼게요.
อร่อยกว่าต้มยำล็อบสเตอร์ครั้งก่อนอ่ะ
그 정도는 아닌데 저는 슈퍼볼이 개인적으로 더 맛있어요. 이거는 그냥 저번에 그 똠얌 슈퍼볼 그 면에, 아, 그 면도 아니네? 아무튼 그 비슷한 느낌의 면인데 그냥 팟퐁커리에 면 먹는 느낌이에요. 예상했던 딱 그 맛. 근데 맛있기는 맛있어요. 맛있기는 정말 맛있기는 한데 이 집 정도면 이 맛은 나겠다 예상했던 딱 그 맛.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냥. 근데 맛있긴 진짜 맛있기는 해요. 음?
หิวหรือเปล่า
ตัวเท่าไหร่วะ
어? ตัวเท่าไหร่ 얼마인지 나갈 때 계산서를 한번 볼게요. นี่คืออะไรอ่ะ
อันนี้เป็นซุกี้แห้งอ๋อ
สุกี้แห้ง 이건 뭐지?
อันนี้จะ เป็นไก่
아, 닭고기네, 닭고기. 닭고기에 이것도 면 들어가 있고 해산물이랑 야채 해가지고 볶은 거네요. 또 왔어요. 또 뭐가 왔어요.
อันนี้คุณผู้หญิงชอบ
<laughs> 아이비가 이 집 팟타이가 맛있다고 좋아하거든요.
ไม่เป็นไรค่ะอันไห นทานไม่หมดห่อกลับได้นะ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이 집 팟타이가 그렇게 맛있대요.
เอากลับมาบ้างนะ
ค่ะขอบคุณค่ะ
와, 너무 많은데? 지금 한 가지 숙기행이랑 팟타이, 그리고 똠랭, 커무양, 쭈꾸미 튀김, 그리고 랍스타 팝콘 커리, 거기다가 태안이 먹으라고 또 이 스프링 롤이랑 저 돼지 껍데기 튀김이거든요. 저것도 애들 간식으로 <laughs> 잘 먹더라고요. 태안이 오면 저걸 내주시는데 아이비는 지금 팟타이 들고 사진 찍느라고. 자, 이제 먹자. 너무 많이 나왔어, 음식이. 저번에 영상 올렸던 게 홍보가 많이 되셨었나 봐요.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었다고 고맙다고 오늘 돈 안 받겠다고 하시는데 되게 부담스러워서 돈 안 내고는 제가 먹고 나면 체해요. 계산은 하고 갈 건데 너무 많이 주셨다. 아무튼 우선 먹을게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또 먹네요, 여기. 아이비가 해체 작업을 하고 있어요.
ไม่ต้องหรอกลูกไม่ต้องหรอกไม่ต้องถ่ายก็ได้
우와.
หวาน
<laughs> 야! 야!
อร่อยมาก
<laughs> 또 아야. 지 혼자 다 먹네요. 어? 야, 나는 왜 면에다가 싸줘? 양 많아 보이게 하려고. 역시 전번에 슈퍼볼 똠얌에 들어가 있던 그 랍스타야. 먹을 게 많아, 랍스타가. 근데 똠얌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와, 이거 대박일 것 같아요. นี่ก็มีกินอะไรมีหรือเปล่า 우와. 알바. 이거 다 먹을 거야, 이거. 다 먹을 거야, 이게. 와. 살봐, 살, 집게. 다 살이에요, 이거. 살.
이거 다 살이야. 살이야, 살. 자, 보통 이런 거 발라놓으면 먹을 게 없는데 지금 이게 다 바른 거거든요. 껍데기는 다 버렸고 지금 남아있는 거 이거 다 살이에요.
กินแล้วนะ
아이비가 먹고 싶었는데 <laughs> 이거 비디오 찍느라고 참고 있었거든.
กินแล้ว นะ
저거 다 살이야, 저게. <laughs> 저렇게까지는 아닌데 오버하고 있어. 살이 근데 많긴 많아요. 진짜 살이 많아. 그리고 되게 좀 약간 신선한 싱싱한 느낌? 알로이 호황난. <laughs> 아이비는 배부르면 졸리다 그러거든요. 지금 이 새우도 사장님이 맛있다고 추천해주신 새우인데 먹어볼게요. 여기는 새우가 팟타이에 들어간 새우도 이 새우예요. 되게 맛있게 생겼어. 등에 저게 마늘이에요.
เดี๋ยวรอก่อน ใช่
นี่เป็นกระเทียมใช่ปะ กระเทียมกับอะไรอะ
ก็คือเฉยกันกับซอสนะเนี่ยเพื่อน
그냥 마늘만 들어간 거 마늘 소스인 것 같아요. 아이비 말로는. 근데 맛있대요, 아이비가.
อร่อย
아무튼 새우 등에다가 등 짜게 가지고 마늘 양념 들어간 거야. 그냥 생긴 것만 봐도 맛있게 생겼어요, 저거는. 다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고 숙기행이라는 이것도 맛있고 팟타이는 뭐 저번에 먹어봤으니까. 그리고 이거 신메뉴라고 하는 이것도 푸파퐁 커리인데 면도 들어있고 그리고 밥 한 공기 시켜가지고 밥에다가 비벼 드시면은 되게 맛있어요. 이거 쭈꾸미 튀김도 저번에 먹어봤어요. 인증이 된 거고. 근데 한 가지 요거 똠랭은 맛있는 집은 아닌 것 같아요. 똠랭 맛집은 아니야 여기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이걸 먹다가 느끼하면 똠랭을 먹으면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선 좀 달아요. 국물이 달고 그리고 많이 맵지도 않고 그리고 많이 시지도 않아요. 외국인 입맛에 맞춰놓은 똠랭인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똠랭은 시장에서 파는 현지인들이 먹는 똠랭이거든요. 아무튼 똠랭은 실패.
คนจีน
중국인들이 와가지고 더 이상 촬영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우선은 잠시 먹는 데에 집중하겠습니다.
We're the ones standing in the sky. We take it upon our own allies. For all of the rules we abide by. For us to say our Final goodbyes. We are the kingdom in the air. 'Cause all of the tomes we have declared, the minds of the leaders are elsewhere. I ask you, does this sound?
다 먹었어요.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엄청 먹었어요. อร่อยไหม อิ่มไหม อิ่มไหม 아들 맛있어?
อร่อยมาก อิ่ม มากเลย
응? 배불러? 네. 대답을 해야지. 고개만 까딱하면 어떡해. 가자 이제. 이제 계산하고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Owner ใจดีมากเลยนะเนี่ย
<laughs> 오너가 착하대요. 아이변 말로는.
เปิ้ล เปิ้ลใจดีมากมากเลย owner แขนทำไมใหญ่แบบนั้นเหรอป้า
여기 사장님이 계산을 계속 하겠다고 불편하다고 그랬더니 그럼 디스카운트를 해주겠다고 그러시네요. 아무튼 뭐 디스카운트 받아서 음식 가격은 계산을 하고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총 금액이 4276밧 나왔는데 2000밧을 빼주셨어요. 그래서 2498밧. 전번에 영상 찍은 게 너무 고맙다고 오늘 식사 대접한다고 오라고 했던 거라고 계산을 안 받으시겠다고 하는데 뭐 협의 끝에 50% DC 받는 걸로 마무리했습니다. 아니, 다 먹었어.
ใช่มาเนี่ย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아들 윤이 빠이빠이. 삼촌. 맛있게 너무 잘 먹었습니다. 기회 되시는 분 한번 와보세요. 맛있어요. 먹을만해요. 그럼 여기까지.